조직을 왜 나왔지? 어디로 가야 돼? 이쪽?
お兄さん、私と遊びましょう。こっちも見てって。こっちも見 て。
제가 이런 거리를 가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이런 느낌인가요? <laughs> 이런 느낌인 건가? 이런 느낌인 건가? 일본은 이런 느낌인 건가? 저도 용과 같이 2 유튜브 찾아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마지막. 저 뒤에 수족관 저것도 되게 비싸겠다.
おい。
おう。
いや。
あ？お？
조직에 들어오지 않아도 도와달래요.
ああ。
ああ。
그 내 친구가 이끌던 조직 애들이 나가려고 그러는데 걔네들이 거의 조직의 반이래요.
お？
ああ。うん？
뭐지?
ああ。何？うん？
아, 마지막은 이 전 회장을 마음에 안 들었나봐. 초반에 그 뭐지? 그 무덤 같은 데서 죽은 회장을 별로 안 좋아했나봐요. 해체각 아닐까요? 이간질 아닌가? <laughs> 모르겠어요.
あんた、寺田を信用してなかったのか。
せや。奴は周りで言うほど立派な極道やなかったわ。
그러니까 테라다라는 애가 그 오미연합 쪽에 있던 애인가 봐요.
どういうことだ。
근데 이제 키류가 이제 걔한테 물려준 것 같아요.
寺田 は自分の言うことに従うイエスマンしか周りに置かんかったんや。俺や柏木のおっさんとかの胡散衆は真っ先にのけもん扱いにされた。
柏木さんも？
そうや。若 頭代行 なんぞ言うとるが、実際はお飾りや。
아, 얘가 별로 조직을 잘 이끌지 못했구나, 테라다가.
ミレニアムタワーにでっかい事務所作っても、寺田の命令なしには一切動くことはできんかった。俺はそんな寺田のやり方に嫌気がさして、組割ったんや。
まさか寺田がそんな男だったとは。
ま、人の腹ん中までは探れへんちゅうことや。
별로 동성애에 어울리는 리더는 아니었나 보다.
桐生ちゃん、人を信じるのもええけど、気ぃつけなあかんで。
키류가 믿고 맡긴 애였던 것 같은데. 한국 속담 아닌가요? 아, 그래요? <laughs> 방금 전에 뭐예요? 물고기 잡아먹은 거야? 저거 피라냐였어?
ちっ、またかいな。
뭐야 이거?
連中もしつこいのう。
왜 알람이 울리지?
なんだ、この警報は。
이 경보 뭐예요?
現場に不審な侵入者が出た時に鳴るようになっとるんや。
아, 현장에 누가 침입해온 거야?
最近、そういう輩 が多くてのう。
키류가 도와줘야 되겠네?
一体何なんだそいつらは。
うちの神室町ヒルズ計画を奪い取ろうとしてる連中や。
ヒルズ計画を奪い取る。
뭐지?
親父、大変です。また奴らです。どうしましょう。
そんなん追い払うに決まっとるやろが。また一暴れするで。
마지막에 애들 끌고 나온 거면은 얘네들 잘 싸울 텐데.
準 備しとけ。はい。
어떤 놈들이길래 그러지?
うちに何度も喧嘩売るとは、ええ度胸やないかい。
뭐 키류가 도와줘야 되겠죠? 몇 시까지 방송하시나요? 한 11시 반 정도?
ほう、結構おるやないか。
그 정도까지 할 것 같아요. 한 40분 정도 더?
敵さんも本気出してきたの。
で、どうするんだ。この人数相手だ。何か策はあるのか。
決まっとるやろ。
원래는 이제 조금 더 할 텐데 제가 요즘에 목 상태가 안 좋아서
片っ端からぶん殴るだけじゃ。のう 西田。
감기 때문에. <laughs>
はい。
なら、俺も手伝うぜ。
桐生ちゃんも？
ああ。
やった。桐生さんがいれば100人力ですよ。よかったっすね、親父。
いや、あかん。
え？
これはうちが仕掛けられた喧嘩や。関係ない桐生ちゃんは手出し無用や。
でも。
うるさいわ。とにかく手出し無用って言うた ら無用なんじゃ。
따뜻한 물에 소금 한 스푼 넣어서 가글 하십시오.
それとも何か、わしらだけじゃ奴らを倒せんとでも言うんか。
<laughs> 소금이 없는데 맛소금밖에.
あ
いや、そんなつもりじゃ。
事情は分 かった。
따뜻한 물을 먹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だがそれでも、俺は手伝わせてもらうぜ。
키류가 돕겠다는데 마지막에 자기 직원이 아니라고 싫어하는데요.
あ？なん でや。
兄さんはさっき 困ってる俺に、手貸す約束してくれたじゃねえか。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それなのに、俺が兄さんが困ってる時に、手貸さねえわけにはいかねえだ。
먹지 말고 가글 하세요. 아, <laughs> 네. <laughs> 그냥 소금물인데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あ んたの 男 気に応えてんだ。
<laughs>
悪いがもう、断っても無駄だぜ。俺がそういう男だってこと、あんたなら十分知ってんだろ。
しゃあないの。なら、桐生ちゃんには手出さずに手貸してもらおうかの。
아니, 직접 손은 대지 말고 도와달라는 게 뭔 소리야 이게.
どういうことだ。
桐生ちゃん には現場監督 になってもら う。
<laughs> 이게 말이야 방구라. <laughs> 이게 뭐 어떻게 하란 거야 이거.
現場監督？
<laughs> 싸움인데 뭐 손을 대지 말고 어떻게 도와달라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そう、現場監督や。マジマジャパン の桐生監督や。
이 뭐야 이게 뭔 소리예요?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는데?
全然話についていけないんだが。
싸움인데 <clears throat> 손을 대지 말고 도와달래.
実はの、奴らの目的はわしらを倒すことやない。うちの施設を破壊することなんや。
施設を？
さあ、うちの施設ぶっ壊してヒルズ計画頓挫させて最終的に奪い取ろうっちゅうんが奴らの狙いなんや。
なるほど。なら、施設を壊されずに奴らを追い払う 必要があるわけか。
아, 저 지켜야 되는구나 내가. 낌새가 보니까.
その通りや。せやけど、わしらは防衛戦が苦手での。つい目の前の連中殴るのに夢中になって施設守るのを忘れてまうんや。せやから、桐生ちゃんには施設を守りつつ、奴らを追い払えるように全体を見て指揮してほしいんや。
そういうことか。
기려보고 지휘를 하라는데.
だが、そんな経験ないからな。
<laughs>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지?
わしの男気に応えてくれるんやろ。しっかり頼むで。すべては監督責任やからな。
ふん。わかった。
親父、奴ら来ますよ。
일단 한번 해보면 알겠죠.
上等や。行くで、桐生ちゃん。
おう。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真島建 設業務開始や。
<laughs> 말이 어려워서 못 알아듣겠어. 뭔 소리야 대체. 싸움은 하는데 손을 대지 말고 도와달라는 게 뭔 개소리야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하라고.
見ててくださいね、親父。
ひき肉にしてやる。
어? 이게 뭐야? 클랜 크리에이터. 전략 게임이에요? <laughs> 이게 뭐냐 이거? <laughs> 아, 뭔 소린지 모르겠어. 일단 해봐야지 알지, 이거. <laughs> 별의별 게 다 있네. <clears throat> 설명 있는 건 귀찮으니까 일단 해봅시다. 야, 되게 많다. 야, 완전 개떼 수준인데? 뭐, 저글링 100마리 맞기 그런 건가? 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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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떻게 해야 돼?
どこを守るか。
아, 이걸 이동시켜야 되나? 마지막 돌격!
お前ら、指示に従えよ。準備はいいか。
얘도 돌격시킬까? 아니, 이게 뭔 타입인데. <laughs> 야, 돌격!
お前ら、指示に従えよ。
<laughs> 야, 마지막 혼자는 안 될 것 같으니까. 뭔가 지키는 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 어? 방어는 누가 하지? <laughs> 야, 방어는 누가? 얘는 방어 타입인가?
どこを守るか。
너는 여기 방어해라. 너는. 그 다음에, 너는, 너 공격.
準備はいいか。
공격. 괜찮아. 자. 아, 얘도 방어 타입 아니야?
どこ を 守るか。
여성분 같은데? 남자야? 둘이서 방어하고 둘이서 공격하면 될까요? 아, 이것도 지켜야 되네?
お前ら、指示に従えよ。
이렇게 하면 되나?
どこを守るか。
이렇게 하면 되겠죠? 지키겠죠, 알아서?
準備はいいか。このまま守りきれ。
가라! 마지막 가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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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야, 야, 온다, 온다. 야, 저거 어떡해. 야, 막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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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막는다, 막는다, 막는다. 막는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또 소환이 되네. <clears throat> 아, 뭐야, 이쪽에도 있어.
よし、いい調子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야, 야, 저기 지켜야지. 야. <laughs>
見ててくださいね、親父。
야, 이거 이상한 거 쓰지 말고, 야, 야, 저거 지켜. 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 이거 씨.
このまま守りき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빨리 가. 아니, 이거 이동이 이상해. 이거 선택이 이상해요. 아, LB로 하는 거구나. 아, 야, 씨. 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마고, 야, 뭐 하는 거야? <coughs> 위험했다. 거의 삼국지 같아요. 아, 씨.
よし、いい調子だ。
그 빛나는 건 뭐지? 막아, 막아. 막아. 어, 뭐야. 얘, 한 명만 나오는데?
このまま守りきれ。
가라! <laughs> 야, 제자리밖에 안 지키네, 이게. 인공지능이 너무 딸리네. <laughs> 다 지정을 해줘야 돼, 이거 보니까. 저 한 명이 죽을 것 같은데 저거 어떻게 해요? 한 명 쓰러졌어.
真島建設、本日の業務は完了だ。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야, 이게 뭐야.
よくやった、お前ら。
레벨업을 좀 시켜야 되겠는데?
어쨌든 이겼습니다. 아, 이건 좀 어렵다. 뭔가 신경 쓸 게 많네.
これで片ついたかな。やるやないか、桐生監督。
그러니까 내가 지휘하는 느낌이구나.
なかな か難 しいもんだ な。
코의 삼국지나 이런 것처럼. 진짜 여러분이 말한 것처럼.
ブラボー。いやー、やっぱいい会社じゃん。真島建設ってさ。
이놈들이 흑막인가?
お、あんた誰だい？初めて見る顔だな。
桐生だ。お前こそ何者だ。
뭐하는 놈들이야?
おっと、自己紹介が遅れました。武藤敬司、武藤不動産って会社の代表だ。
딱 보니까 나쁜 놈 같다. 아, 저 얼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근데.
無党不動 産。
まあこの辺ではそこそこ有名な会社でね、真島さんにヒルズ計画を譲ってほしいってお願いしてんだけど、なかなか OK してくんなくってさ。
<laughs> 왜 이 얼굴이 익숙하지? 어디선가 본 것 같아. 가끔씩 이제 건설이나 이런 쪽에 이제 이렇게
とい うことはこいつらが。
ああ、うちを狙っとる連中や。
약간 껴있는 경우가 있죠. 어깨분들이. <laughs>
真島さんも堅物だよね。いくら金積んでも OK してくんねえんだもん。
お前らにくれてやるような神室町ヒルズはないわ。
ふーん。まあそっちがその気なら、こっちは強引にやるだけだけどな。なあ、蝶野。
ああ。
얘는 아예 깽단이네.
俺のパートナーの蝶野だ。この辺で一番でかいカラーズっていうギャングチームを束ねてる。
よろしく頼むぜ、真島さんに。桐生さんだっけな。建築会社の一つや二つ、うちの下っ端連中だけで処理できると思ったん だ。
나카미치 거리는 안 가셨나요? 거기 어딘지 몰라서.
とんだ勘違いだったな。
<laughs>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あんたなかなかやるじゃねえか。仇にしとくのはもったいねえぜ。
そうだな。あ、もしよかったら知り合いのヤクザ紹介するぜ。転職するか。
残念だが間に合ってるんでな。
あっそう。まあいいか。今日はご挨拶もできたし、 もう帰るか。
어차피 오늘은 30분 정도 더 할 거니까요.
ああ。
일단 이것도 보고 그 다음에 좀 더 진행을 해봅시다.
こんな 助っ人が出てきたんだ。こっちも何かしら策を打 たねえといけねえんじゃねえか。
어쨌든 이놈들이 약간 흥망인 것 같아요. 저 대머리라 <laughs> 선글라스 쓴 애가
策ね。例の三銃士にお願いするか。
흥망인 것 같아.
俺は好きじゃねえけど。
잘 살 것 같다.
三銃士？
地上げ三銃士。
예, 한 3、40분 더 할 거라서.
聞いたことねえか。
はっ、そんなん聞いたこともないわ。
うん。
あんたも建築会社の社長なら、それくらい覚えといた方がいいぜ。まあ、すぐに会えるかもしれねえから、楽しみにし
이놈 잘 싸울 것 같다. 갱단 수장이라더니 잘 싸울 것 같긴 하네요.
もう帰ろうぜ、蝶野。腹減っちまったよ。
おう。
아, 저 대머리, 약간 머리, 대머리이신 분, 왜 어디서 본 것 같지? 어디서 본 거지?
おい、真島建 設。
<laughs> 우리나라에 닮은 연예인이 있나? 아, 왜 저렇게 익숙하지?
遊びはこれま で。
뭔가 얼굴이 친근해.
次はマジで行かしてもらうからな。
ふん。上等だ。
こっちも本気で行かしてもらうで。三銃士だかなんだか知らんが、 まとめて相手したるわ。
그냥 경찰에 신고하면 안 되나? 얘네는 마지막 애들은 합법이잖아요.
ヒルズ計画は金のなる木。
얘네들이 나쁜 놈들이지.
お前らなんかには荷が重すぎんだよ。
경찰이 해결 안 해줘? <laughs>
覚悟しとけ。
お前ら、痛きたにしてやるから。覚悟しとけよ、こら。
아, 여기가 돈이 될 것 같으니까 얘네들이 끼어든 거구나.
すまんの、キルちゃん。面倒なことに巻き込んでしもうて。
兄さんには世話になってるんだ。これくらい、お安いご用さ。あんな連中にヒルズ計画の邪魔はさせねえ。返り討ちにしてやろうぜ。
そうやな。なんや、久々にキルちゃんと共闘できると思うと、ちーとばかりワクワクしてきたわ。よっしゃ、このカムロ町ヒルズ予定地に奴らの血の雨降らしたるで。桐生監督率い るマジ マ ジャパン本格し
마지막 약간 키리한테 말하는 거 보면 <laughs> 거의 그냥 사생팬 수준이야. <laughs> 거의 사생팬이나 스토커 수준으로 집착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알던 마지막가 아니야.
すみませんね。三銃士の皆さん。
쇼아거리 서쪽, 핑크 거리 쪽 가셨어요.
今日はお集まりいただいて。
아니, 그게 어디라고 제가 말을 해주셔도 제가 이제 길치라서 <laughs> 거기가 어딘지 몰라요.
おう、お 前らが俺たちを誘うなんて珍しいじゃないか。
솔직히 말씀드리면.
てっきり嫌われてるかと思ってたのによ。
거기가 어딘지 몰라. <laughs> 그래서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거기가 어딘지 알아야지 대답을 하지. <laughs>
嫌ってるなんてそんなわけない じゃな いですか。
저는 그냥 지도 보고 돌아다니다가 퀘스트하고 막 이런 거라서.
大先 輩方、尊敬してますよ。
そんなことはどうでもいい。早く要件を言え。
잠깐만. 야, 이분 뭐냐? 이분도 좀 익숙한데?
天竜さん、相変わらずせっかちだな。
今日お集まりいただいたのは他でもない。神室町ヒルズ計画の奪還にご 協力いただきたい。
얘네들이 삼청산가 보죠?
カムロチョヒルズ？
おお、いいじゃねえか。金の匂いがするな。
なんだそのなんとかヒルズってのは。そんなに儲かんのか。
西公園の跡地に
대충 보니까 이 삼총사라는 애들을 해쳐야 되긴 하나 보네.
計画だろ。あれを奪還できたらそれこそ僕じゃ済まねえぞ。
ほう、いいじゃねえか。
해바라기 후원 서브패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 거기요? 거기 어딘지 알아.
そうしたいのは山々なんですが、ちょっと問題がありまして。
問題？
蝶野や武藤が俺たちに頼むってことは、相手が
이 삼총사에서 다른 두 명 모르겠는데 이 사람은 좀 알겠다.
さすが天竜さん。
가운데 있는 사람.
その通りです。
가운데 있는 사람은 얼굴이 되게
計画を請け負っている真島建設、その社長真島五郎。こいつは元東城会の幹部で、島野の狂犬と言われる武道派だそうで。
へえ、そんなやつが建設会社なんかやってんのか。人生いろいろだな、おい。
そしてその真島の側近、桐生一馬。こいつはなんと東城会4代目会長、堂島の竜と言われた伝説の極道です。
桐生。
どうした天竜？
いや、なんでもねえ。
기류가 아는 사람인가?
要はその桐生ってのと真島ってのが手に負えねえから、俺たちに何とかしてくれってことか。
さすが長州さん、その通りです。こいつらをぶっ倒して神室町ヒルズ計画を奪い取る。ヒルズは金のなる木。報酬はいくらでも出させてもらいます。お願いできませんかね。
俺はやるで。金になるなら何でもやる。それが俺のスタンスだからな。それに堂島の竜とかいうやつも
이 사람은 약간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저씨 선생.
一応俺もドラゴンと呼ばれてる男だからよ。
おお、ドラゴン対決か。そりゃ楽しみだな。
長州さんは？
最近ちんけな案件ばっかでな、歯ごたえのある相手を探してたんだよ。堂島の竜に島野の狂犬、面白そうじゃないか。革命戦士と呼ばれた俺がそいつらに世の中の厳しさを教えてやるよ。
天竜、お前はどうする？最近地上げはやってねえって聞いたけど。
텐류란 사람이 가장 셀 것 같고 왠지 참여할 것 같아요.
だが桐生がいるってんなら話は別だ。その話乗らせてもらうぜ。
키류랑 뭔가 있나봐.
はは、決まりですね。
よし、それじゃあ地上げ三銃士の皆さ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一番先にヒルズ計画を奪い取ってくれた方に報酬を差し上げますんで。
兵隊はうちのギャングチームの連中を好きに使ってくれて構いません。いい結果を期待してます。
ふん、誰に向かって言ってんだ。俺が失敗するわけねえだろ。
早速準備しねえとな。お前らには悪いが、報酬は俺がいただくぜ。 <laughs>
ん？
桐生、カズマ。
뭔 일이 있었던 거야? <laughs> 궁금하네. <clears throat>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저 사람은 키류랑.